나의 자녀야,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안다. 너 자신을 채찍질하며 더 노력해야 한다고 말하지 말거라. 너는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감당했단다. 혼자 애쓰고 버텨온 너의 모든 시간을 나는 기억한단다. 혼자 애쓰지 말거라. 내게 와서 무너지거라. 내게 와서 힘들다 말하고 막무가내로 나를 의지하거라. 할 수 없다 말하고 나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거라. 너의 모든 감정을 나는 비난 없이 받아줄 거란다. 내 앞에서는 철부지 어린아이가 되거라. 내가 너의 하나님이고 너를 끝까지 책임질 거란다. 너는 다시 새로운 힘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것이다. 사랑한다. 나의 자녀야.